양소영 변호사의 상담소 양담소를 찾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양소영입니다. 얼마 전 전라남도 무안군의 한 아파트가 법원 경매시장에서 십육억 원이 넘는 액수에 낙찰돼서 화제가 됐습니다. 아파트의 감정가는 일억 육천사백만 원, 감정가의 열 배 가격에 경매가 이뤄진 건데요. 경매업계는 수기로 진행되는 경매 절차에서 입찰가 뒷자리에 숫자 영을 실수로 하나 더 붙인 게 아닌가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수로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부동산이 낙찰됐다면 경매 무효가 가능할까요? 법무법인 숭인 양소영 변호사입니다. 감정가 일억 육천 아파트를 십육억에, 어, 경매 낙찰자의 마음이 어떨지, 네. 요새 이제 부동산이 가액이 높아지면서 경매로라도 내가 어떻게, 어, 살 집을 구해보자라고 하다 보니까 경매의 열기가 굉장히 뜨겁다고 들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사연 들으면서, 어, 그, 어, 이런 일이 있었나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한번 소개를 해봤습니다. 과거에는 응찰가가 이제 실수로 잘못 표기를 할 경우에는요, 법원이 이를 받아들여서 매각 불허가를 인정하는 방식으로 구제가 가능했습니다. 실제 이제 이천구 년에 울산에서 한 응찰자가 최저 입찰가 육천삼백만 원짜리 아파트에 칠천삼백삼십억 원을 적어냈다가 매각 불허가로 구제된 사례가 있고요. 어, 그런데 이천십 년에는요, 대법원이 입찰표 오 기입을 매각 불허가 사유로 인정하지 않게 됐습니다. 그래서 구제가 사실상 이천십 년 이후에는 불가능해졌는데요. 최저 입찰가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보증금을 이제 그 포기해서 잔금을 미납하는 방식으로만, 그러니까 돈을 안 내는 걸로 이제 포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입찰가의 십 퍼센트 보증금을 하니까, 음, 십육억이면은 똑같이 일억 육천이에요. 네, 이거를 미납하는 방식으로만 매각 취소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입찰 참가자 준수 규칙에도 입찰서 기재 오류로 인해 입찰자가 얻은 불이익은 입찰자 본인이 감당해야 된다는 내용이 실려 있습니다. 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어, 경매에 관심 가지시는 분들, 내가 실수로 기재했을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보증금을 포기하는 방식으로만 매각 취소가 진행될 수 있다는 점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화나고 답답하고 억울한 당신의 법률 고민 함께 풀어볼게요. 오늘은 안미현 변호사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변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미현 변호사입니다.
날이 추워졌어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준비된 사연 만나보고 자세한 얘기 나눠볼게요. 저는 일 년 전 아내와 협의 이혼을 했습니다. 아내는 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뜻하지 않게 큰 빚을 졌다며 제 명의 재산이라도 지키려면 이혼만이 답이라고 저를 설득했죠. 아내는 우선 이혼했다가 상황이 나아지면 다시 합치자고 했습니다.
나눌 재산은 제 명의 전셋집 하나뿐이어서 전셋집 제 명의 그대로 하고 아들은 제가 키우고 아내에게서 양육비는 받지 않기로 했습니다. 아내는 이혼 후에도 저와 함께 한동안 지내다 친정에서 지내겠다며 나갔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 아내를 만나고 온 아들로부터 뜻밖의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내가 어떤 남성의 집에서 지내고 있다는 겁니다. 아내의 상황이 나아지며 합칠 것만 기대하고 있었는데 아내에 대한 심한 배신감이 들었습니다. 혹시나 싶어 아내 주변을 수소문했더니 사업 초기부터 지금 같이, 지금까지 같이 살고 있다는 그 남자를 만나왔다고 합니다. 저는 아내를 만나 어떻게 된 일인지 따졌지만 아내는 이혼한 전 남편이 자신이 누굴 만나도 왜 문제 삼냐며 적반하장으로 나왔습니다. 아내와의 이혼을 없었던 것으로 돌이킬 순 없을까요? 또 이혼 전부터 사귄 그 남자친구란 사람에게 제가 할 수 있는 법적 조치는 있을까요? 네, 일단 사연을 보면 이혼도 조금 위장이혼, 가장이혼이 아니었는가 싶네요.
지금 뭐 두 분이 이혼 사유가 있어서 이제 이혼을 하신 거는 아니고 지금 채무 관계 때문에 혹시라도 상대방한테 손해가 갈까봐라는 이유로 이제 위장 이혼을 하신 걸로 보여요. 근데 이 위장 이혼이 사실 은근히 많습니다.
네.
뭐 세금 부분도 있고 이제 부동산 관련해서도 규제를 피하기 위해서 위장 이혼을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되돌리고 싶다라고 이제 상담 오시는 분들이 꽤 많았거든요.
네.
네.
네. 어떻습니까? 이게 위장이혼인 것을 효력이 없다고 할 수가 있나요?
일단은 위장 이혼 부분에 대해서 이 이혼을 어떤 것으로 돌리려면 어떤 구제 장치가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이제 이혼 무효 소송과 이혼 취소 소송을 좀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이거는 이제 법원에서 양측의 주장 증거를 보고 판단한 재판상 이혼에는 당연히 이제 적용하기가 어렵고 당사자 간의 합의로 이루어진 협의 이혼에서만 이제 이 두 소송을 고민해 볼 수 있거든요.
네. 음. 네. 네. 우리 사연은 지금 협의이혼을 하신 것 같으니까요.
네네.
자, 그러면은 이혼 무효 소송은 어떤 경우에, 지금 두 가지 얘기를 하셨어요.
네네.
무효와 취소를 얘기를 하셨는데 이혼 무효 소송은 어떤 경우에 제기할 수가 있나요?
협의이혼이라는 게 일단 부부가 이혼 의사가 합치를 해야 되고 그리고 이혼 신고를 해야지만 완료가 되는 절차입니다.
네.
그래서 이혼 의사가 합치한 적이 없다거나 아니면 이혼 신고 시 제출한 이혼 서류, 서류가 절차상에 이제 지대한 흠결로 인해서 효력이 없는 것이라는 엄격한 사정이 인정되어야지만 이제 이혼 무효 소송을 진행해 볼 수 있는데요.
네.
그 이혼 무효가 이제 인정됐던 예를 그 살펴보면 부부 일방이 모르는 사이에 외국에서 이혼 소송이 돼가지고 이제 이혼 판결이 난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어느 한쪽의 이혼 의사를 확인하기 어려운 거니까 무효를 이제 고민해 볼 수 있는 거고, 이혼 신고서를 내기 전에 부부 일방이나 쌍방이 이제 이혼 의사를 철회했어요.
음. 네.
이제 이혼 안 하겠다.
네네. 네.
그랬는데 이혼 신고가 수리됐다.
네.
그러면 이 부분도 절차상 큰 흠결이 있는 것으로 봐서 이혼 무효를 논할 수가 있는데요.
네.
이혼 무효 사유가 있으면 당사자나 법정 대리인 또는 사촌 이내의 친족이 언제든지 가정법원에 이혼 무효 소송을 제기할 수 있고, 이혼 무효 판결이 확정되면 그 이혼은 없던 것이 돼서 혼인관계가 다시 살아나는 겁니다.
음. 회복이 되는군요.
네.
네. 그러면은 취소는 어떤 경우에 할 수 있습니까?
지금 이혼 합의를 하기는 했는데 부부의 자유로운 의사가 압박된 상태에서 이혼 합의를 했다라는 게 입증이 되면 이제 이혼 취소를 논의할 수 있는데, 그 사유로 법이 정하고 있는 것은 사기 또는 강박의 경우입니다.
네. 음.
사기로 이제 이혼의 의사표시를 하는 경우를 생각을 해보면 부부 중 한쪽이 상대방한테 허위 사실을 말해서 속이는 거죠. 그래서 그 착오 상태를 이용해서 이혼을 하게 하는 경우.
음. 네.
그리고 강박으로 인한다는 거는 소위 말하면 폭행이나 협박으로 이혼을 하게끔 강제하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지금 판례 하나를 소개를 하자면 법원은 이제 A씨가 혼인관계를 지속할 마음이 없었던 B씨가 이제 기망을 해가지고 그 기망에 속았고 B씨가 A씨에게 협의 이혼 의사 확인을 하게 만들어서 A씨 몰래 이혼 신고를 했던 경우를 이혼 취소로 인정한 판례가 있습니다.
음. 네.
지금 이혼 무효 소송하고 취소 소송의 같은 점은 이 판결이 확정되면 다시 혼인관계가 살아나요. 이혼이 없어졌던 게 돼서.
네.
근데 취소 소송의 경우 주의할 점은 사기 또는 강박으로 인해서 이혼의 의사표시를 한 경우 그 사기 사실을 안 날, 그리고 폭행이나 협박과 같은 강박에서 면한 날로부터 삼 월 이내에 반드시 소를 제기해야 됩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이 우리 사연으로 돌아보면은요, 안 변호사님, 이게 이제 뭐 무효는 아닐 것 같은데요.
네네.
저 취소는 그럼 가능하지 않나 싶네요. 어떻게 취소 소송을 할 수 있을까요?
지금 이 사연 속에서 아내와 남편이 협의 이혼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사실 아까 말씀드린 이혼 무효나 취소를 논할 수 있는 요건에는 해당을 합니다.
네.
근데 이게 진정으로 인정될 수 있느냐는 또 다른 문제잖아요.
그러게요. 네.
근데 사연을 보면 아내가 부채 때문에 너한테 손해가 갈 수도 있다라고 하여 남편에게 협의 이혼을 설득했다라는 사실은 인정이 돼요.
음.
근데 두 사람이 잠깐이라도 혼인관계를 해소하겠다고 한 부분에 있어서는 의견이 일치가 됐거든요.
네.
그럼 이혼 의사가 있는 상태에서 이 협의 이혼 신고를 한 거기 때문에 이혼 의사가 없었다고 보기는 좀 어렵고요.
음. 음. 네.
그리고 남편이 지금 과도한, 아내가 이제 과도한 부채 때문에 남편에게 이혼을 설득했다라고만 되어 있는데 그 부채가 거짓말이었는지에 대한 거는 사연상 확인할 수가 없어요.
아, 그러니까 그게 사실이면은 이혼 취소가 어려울 수 있다.
네. 네, 네. 한번 논해 볼 수는 있는 거죠. 근데 지금 만약에 아내가 과도한 부채를 이유로 했던 것이 허위 사실이 아니고 남편은 이 부분에 있어서는 기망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도 사실 이혼 취소로 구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네. 음. 음. 그러면은 지금 우리 안 변호사님 말씀은 이게 이제 허위 부채가 있는 부분이 만약에 사실이라면 지금 뭐 그 전에 지금 남자친구가 있었는지 여부가 이혼 취소에 영향을 미칠 수 있지 않다. 뭐 이런 얘기신 건가요?
그러니까 지금 그 남자친구 여부에 대한 전제 사실은 일단 제외를 하고 단순히 과도한 채무를 원인으로 해서 이제 협의이혼에 이르렀다라고 했을 때 그 부분을 취소로 다투기는 어려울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네. 음, 네.
네.
사실 이제 우리 사연 주신 분이 이제 좀 분노한 것은 그 동거남과 관련된 <laughs> 부분 아니겠습니까?
네, 네.
자, 이 경우에 남편이 할 수 있는 법적 조치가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 아내와 남, 그 동거하는 남자가 이혼 전부터 만났다는 사실을 주장 입증해서 설령 이혼을 없던 걸로 돌릴 수 없다 하더라도 손해배상 청구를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 점에서 굉장히 주의해야 될 게 지금 이혼할 당시에는 과도한 채무가 원인으로 돼서 이제 이혼을 하신 거고 동거남의 존재는 몰랐거든요.
음. 네.
그럼 남자친구의 존재가 과연 혼인 파탄의 직접적인 사유라고 볼 수 있느냐?
음.
재판부가 반드시 그 점을 물어볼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굉장히 체계적으로 잘 주장 입증을 하셔야 된다라는 점이 이제 가장 관건이 될 것이고, 그리고 아내가 남편을 어쨌든 속여서 내가 이제 손해배상, 이제 손해가 발생했다라고 한다면 불법행위 손해배상 청구잖아요.
어렵네요. 네. 네.
그러면 삼 년 내에 무조건 제기를 하셔야 시효에 이제 당하지 않을 거고요.
음. 네. 네.
그리고 철저한 증거 수집이 당연히 선행돼야 되는데 지금 증거가 제가 봤을 때는 많이 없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무리한 증거 수집으로 오히려 형사고소와 같은 역풍을 맞을 수도 있으니까 사건 진행하기에 앞서서 이 부분은 꼭 법률가와 이제 그 상담을 필수적으로 진행하시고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어, 일단은 지금 우리 안 변호사님 설명을 좀 정리를 하면, 그러니까 채무 부담이 과다해서 이것을 피하기 위해서 이혼을 해야 되겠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가 된 거여서, 어, 이혼 취소는 되기는 좀 어려울 수 있고, 어, 다만 이제 이와 관련해서 그 동거남의 관계에 대해서 이 부분이 혼인 파탄에 영향을 끼쳤다라는 부분이 입증이 된다면 손해배상 청구는 가능할 수도 있겠다.
네. 네네. 네, 근데 잘 준비하셔야 된다는 거죠.
어, 네, 그것이 입증하는 것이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네. 네.
자, 삼 년 내에 그리고 또 해야 한다. 기한에 대해서도 좀 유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오늘도 우리 안 변호사님 자세한 설명 감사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양소영 변호사의 상담소, 양담소는 내일 또 문을 엽니다. 끝곡 클래지콰이의 러브 어게인 들려드릴게요. 양소영이었습니다.